오늘은 연습문제 실력 다지기, 뇌 다지는 거 아니고 실력 다지기를 다시 빨리 풀어볼게. 선생님이 필기를 바로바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거 하다가 정리할 시간 필요한 사람 있으면은 멈춰놓고 하렴. 1부터 100까지 100과 서로소인 자연수. 100과 서로소를 세는 건 너무 힘이 들고 100과 서로소가 아닌 거 구할 거야. 아니다. 요 얘기는 뭔 말이냐면 2의 배수이거나 2의 배수 50개, 5의 배수 20개. 그러면 70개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2의 배수에서도 10 셌고 5의 배수에서도 10 셌지? 그러면 10의 배수를 10개를 빼줘야 돼. 그래서 총 60개야. 서로소가 아닌 게 60개야. 그러면 서로소인 거는 몇 개야? 100개에서 서로소가 아닌 거를 빼주니까 40개 하면 되겠죠? 12번 넘길게요. 세 자리의 숫자 중에서 101, 121, 954 이런 것처럼 다른 두 숫자가 나머지 숫자의 합인 개수를 물어봤어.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은 요렇게 두 개 더해서 얘가 나온다는 얘기야. 물론 이제 숫자 바꿔도 되지, 순서 바꿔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숫자를 셀 건데 0이 들어올 때랑 0이 안 들어올 때 차이점이 있어요. 자, 첫 번째, 한 셋 중에 하나가 0이면은 나머지 두 숫자는 같은 수여야 돼. 하나가 0이면 나머지 두 숫자는 같은 수여야 돼. 같은 수여야 된다는 얘기는 이거는 예를 들어서 무슨 얘기냐면은 110, 220 이런 걸 얘기해. 330 이렇게 하나가 0일 때 두 개 같은 거. 근데 요런 걸로 만들 수 있는 숫자가 몇 개냐면은 두 개야. 이거랑 101, 얘랑 202. 왜냐면 맨 앞에 0이 못 오니까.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나머지 두 숫자를 이제 9가지라고 구할 수 있지. 9가지. 여기에서 숫자 순서 바꾸는 게 두 가지. 해서 요거 18가지. 자, 두 번째. 요거처럼 하나가 있고 나머지 두 개가 같을 때가 있어. 하나를 더해서 나머지 두 개가 같을 때 1일 때는 당연히 안 되는 거고 합이 1일 때 2일 때는 2랑 1 더하기 1 요렇게 되지. 1, 1 요거 한 가지 되지? 합이 2일 때는 3일 때는 2, 1하고 1, 2 바꿔서 두 가지. 또 합이 4일 때는 요거는 같은 순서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합이 4일 때는 1, 1, 3, 2, 2는 요렇게 해서 셀 거고, 3, 1 요렇게 해서 세 가지 이런 식으로 이제 등등등등을 셀 건데, 여기에서도 한번 살펴볼게요. 숫자를. 요걸로 만들 수 있는 숫자는 지금 숫자가 같잖아. 그리고 여기 밑에는 숫자 조합이 요렇게 생긴 거거든. 그래서 얘는 빼고 셀 거야. 숫자 카드라고 생각을 해. 3카드, 2카드, 1카드. 그리고 얘도 3카드, 2카드, 1카드. 요거는 같은 경우고, 그래서 요런 스타일의 생김새. 요거 한 번에 셀 거고, 나머지도 이제 한 번에 총 셀 거야. 일단 순서상부터 좀 만들어 놓을게요. 어디 갔어? 합이 5가 나올 때는 1, 4, 3, 2. 6이 나올 때는 1, 5, 2, 4, 3, 3. 7이 나올 때는 1, 6, 2, 5, 3, 4. 8 나올 때는 1, 7, 2, 6. 다 안 세도 되긴 하는데. 3, 5, 4, 4. 9가 나올 때는 1, 8, 2, 7, 3, 6, 4, 5. 자, 요렇게인데, 아까 여기서 선생님 요걸 지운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자, 보세요. 요런 숫자 조합으로 만들 수 있는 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중복, 여기 중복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만들 수 있는 거는 2, 1, 1, 1, 2, 1, 1, 1, 2. 요런 형태로 돼. 2가 첫 번째 오나 두 번째 오나 세 번째 오나 요렇게야. 그래서 요거는 세 가지야. 만들 수 있고, 요런 카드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었으니까 요거 12.
그 다음에 얘로 만들 수 있는 거 볼게요. 요런 카드로 만들 수 있는 거는 3, 2, 1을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 3팩이지? 6가지. 요런 숫자 카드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16개 있으니까 요거 얼마니? 96가지. 그래서 위에서 구한 거랑 얘랑 얘를 홀라당 다 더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무식하게 다 안 세도 되는데 우리는 지금 뇌를 다지는 중이니까 세는 거야. 13번 100부터 500까지의 숫자 중에서 홀수 중에서 각 자리 숫자가 홀수만 보래네. 각 자리 숫자가 모두 다른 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홀수는 1의 자리가 주어져 있지. 1의 자리가 1, 3, 5, 7, 9일 때 100의 자리랑 10의 자리를 고를 거야. 1, 3이 올 때랑 요 밑에가 올 때랑 따로 할 거야. 왜 그러냐면은 1, 3은 요 앞대가리에 숫자가 중복이 되거든. 그래서 1, 1이 올 때 숫자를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는 앞대가리에 쓸 수 있는 게 1, 2, 3, 4까지 쓸 수 있잖아. 1 못 쓰고 3개 중에 하나. 그 다음 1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는 다 쓸 수가 있죠. 0부터. 근데 0부터 9까지 중에 100의 자리에 쓴 거랑 1의 자리에 쓴 거 빼고 8개 해서 얘도 똑같아. 그 다음에 5부터 7까지는 요 앞에를 다 쓸 수가 있지. 맨 앞에를 해서 요거는 4가지를 쓸 수가 있고요. 요것도 사실 선생님 2개를 쓰긴 했는데 그냥 3 곱하기 8 한 다음에 1의 자리에 2가지 방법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세면은 조금 더 빨라요. 그리고 여기 옆에도 8가지. 근데 이런 방법이 지금 몇 개가 있어? 3개가 있지. 그래서 이런 걸 짜라락 다 더해주면 돼. 14번 이어서 할게요. 그림과 같이 연필을 떼지 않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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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요렇게 요렇게 그리란 얘기야. 이렇게 잘 그렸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갈 수 있는 게 잘 보렴. C에서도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굴릴 수가 있고 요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굴릴 수가 있어. 얘랑 얘는 다른 거야. 보이니? 요거랑 요거는 다른 거야. 순서를 먼저 정할게. A에서 출발하라고 했고 A에서 출발해서 C로 갔다가 B로 갔다가 A로 오는 방법이 있고 또 A에서 출발해서 B로 갔다가 C로 갔다가 A로 오는 방법이 있죠. 자, 요거를 구할게요. A에서 C로 가는 방법 한 가지. C에서 훑는 방법이 몇 가지야? 두 가지지. 다음 C에서 B로 가는 방법 요거 한 가지니까 생략할게. 아유, 그냥 쓰자. 한 가지. 그 다음에 B에서 갈 수 있는 방법이 요 방향 이렇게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갈라진 거야. 보이니? 근데 B에서 이걸 다 칠해야 돼. 요 꽃잎을 그릴 수 있는 방향이 두 가지고 요 꽃잎이 두 가지고 요 꽃잎이 두 가지거든. 그러면은 얘네를 연속적으로 그려야 되니까 여기에서 갈릴 수 있는 방법은 8가지야. 아, 길은 한 가지니까 그냥 생략하자. 너무 길어진다. C에서 갈릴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B에서 갈릴 수 있는 방법이 8가지. 그래서 다시. 근데 여기에서도 지금 아, 목이 아픈데 죽겠네. 꽃잎을 순서를 또 지갈 수가 있지. B에서 이게 B가 지금 되게 많은데 B에서 곡선의 순서가 지금 이렇게 8가지라는 건 뭐냐면은 여기에서 시작하는 선을 고를 수 있는 게 8가지라는 얘기거든. 근데 꽃잎이 지금 3개잖아. 그러면은 1번 꽃잎, 2번 꽃잎, 3번 꽃잎이라고 했을 때 꽃잎을 선택하는 게 3, 2, 1이야. 3개를 순서대로 그리는 거니까. 그래서 3, 2, 요거 좀 자세히 써줄까? 8가지고 꽃잎 선택. 꽃잎 맞아? 3, 2, 1. 그래서 요거가 8, 6에 48. B에서 고를 수 있는 게 48. 그래서 이거 얼마야? 96. 요거는 순서만 바뀌고 이제 똑같은 방법이죠. 그래서 96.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15번 볼게요. 1, 2, 2, 2, 3, 3, 5를 카드 중에서 두 장 이상을 뽑아서 곱하라고 했어. 두 장 이상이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만 골라도 되고 아니면 요렇게 세 개를 다 골라도 되고 그 얘기야. 여기에서 이걸 노가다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골랐을 때 만들 수 있는 수가, 그러니까 순서는 상관없다는 얘기지. 2, 2, 얘 곱하나 얘, 얘, 얘 곱하나 똑같은 숫자가 나오지. 그런 거 중복 처리 없애란 얘기야. 두 장 이상을 고를 수 있다. 이 말은 결과적으로 2세제곱, 3제곱, 5의 약수랑 같아요. 약수랑 같아요. 왜 약수도 여기에서 이제 하나를 고르던 두 개를 고르던 하는 거 아니야? 그치? 약수의 개수는 지금 4, 3, 2가 이제 약수의 개수인데 여기에서 이제 안 되는 걸 빼야겠지. 안 되는 거는 뭐야? 1 하나만 뺄 거야. 왜 1만 빼냐면은 1이랑 2랑 곱해도 돼. 근데 여기 약수에는 지금 1이 무조건 포함돼 있지. 근데 여기 카드에서 지금 1이 두 개가 안 나와 있어. 1만 골라주려면은 하나밖에 못 골라. 근데 두 장 이상 고르라고 했으니까 1을 하나를 빼주는 거야. 그래서 23개. 다음 16번 볼게요. 30분 안에 커트하는 게 목표였는데 1을 제외한 숫자를 다음과 같이 나타낸다. 예를 들어서 나오는 문제는 다 어려운 문제 원래. 1 곱하기 12. 또 2 곱하기 6은 안 되는 이유는 서로소라서 안 돼. 3 곱하기 4. 이렇게 서로서로만 나타낼 거라고 했어. 여기서는 어떻게 나타낸 거냐면은 12가 2제곱 곱하기 3이잖아. 그치? 한쪽에다가 몰아줘야 돼. 이렇게 왕 해서 다 몰아주던지 아니면 2를 한쪽에 3을 한쪽에 이렇게 몰아줘야 돼. 이렇게 쪼개서 나눌 순 없단 얘기야. 소인수 분해랑 관련이 돼 있죠. 그래서 450을 소인수 분해하면은 9 곱하기 9 곱하기 50, 9 곱하기 50이니까 얼마야? 2 곱하기 3제곱 곱하기 5제곱이야. 그치? 여기에 이제 소인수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얘네를 두 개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하는 거는 보지 말렴.
2 곱하기 2랑 3제곱, 5제곱 요렇게 세트, 아니면은 3제곱이랑 2랑 5제곱 세트 요런 식으로. 그러면 선택의 덩어리는 어느 부분에서 있냐면 얘를 선택하거나 얘를 선택하거나 얘를 선택하거나야. 그러면 우리가 선택을 이거를 선택 한 해만에 두 가지, 얘를 선택 한 해만에 두 가지, 얘를 선택 한 해만에 두 가지가 있죠. 8가지가 있는데 요거를 2로 나눠줘야 돼. 왜냐하면 여기에서는 지금 요게 중복됐어. 2 곱하기 얘랑 3제곱, 5제곱 하고 2 이렇게 순서 바꿔서 뽑은 게 중복해서 셌거든. 두 가지가 중복되니까 나누기 2를 해줘야 돼요. 중복되는 거 나누기 2. 어떻게 해? 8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할게. 다음 17번은 수업 시간에 했나? 17번은 했나? 17번은 했나 모르겠네. 17번 볼게요. 이렇게 크로스로 묶여 있을 때는 이제 인접한 부분을 따로 세라고 이제 같은 색을 칠할지 뭐 다른 색을 칠할지 할 거고, 색깔은 빨, 로, 파 중에 있네. 세 가지 색. 영역을 뭐 A, B, C, D, E로 할게요. 크로스 되는 부분을 BD를 같은 색을 뽑거나 C, BD를 다른 색을 뽑을 거야. 그래서 채울 때 A, B, C, D, E 순서로 채울게. 자, B에 먼저 색깔을 칠할게. B의 색깔을 칠할 수 있는 거는 세 가지. D 그 다음에 D 칠해. D에 칠할 수 있는 거는 같은 색이니까 선택권이 없어. 그럼 여기 칠했어. 그럼 A에 칠할 수 있는 거는 B에 칠한 것만 빼고 두 가지. 그 다음 C에 칠하는 것도 여기가 두 개가 지금 같은 색에 칠해져 있으니까 얘랑 얘에 칠한 거 빼고 두 가지, E도 마찬가지. 자, 다른 색 칠해 볼게요. B에 칠할 수 있는 건 세 가지, D는 B에 칠한 거 빼고 두 가지 중에 하나. 그럼 색이 이렇게 칠해져 있던 얘기야.
그러면 C에 칠할 수 있는 색은 두 개 빼고 하나지. E에 칠할 수 있는 색도 두 개 빼고 하나. A는 A, B에 칠한 색 빼고 두 가지. 얘네를 이제 다 곱해서 더해주면 되겠죠. 18번도 비슷한 문제긴 한데 18번은 수형도를 나타내야 되네. 사다리꼴이 거지 같지만 지금 삼각형으로 그릴게. 비슷해. 여기서부터 몇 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D, E 라고 칠할 거고요. 같은 색을 칠하려고 한다. 아, 같은 색. 색깔은 X, Y, Z 색깔 할게. 근데 맨 위랑 맨 아래 사다리꼴을 다른 색으로 칠한다. 맨 위랑 맨 아래를 선택해. 맨 위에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했으면 맨 아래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어. 이거 여섯 가지야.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수형도를 그려서 쓸 거야. 요렇게 칠했다고 생각을 하고 A에다가 이제 뭐 X를 칠했어. 여기에다가는 뭐 Y를 칠했어. 그리고 이제 구분이 되게 수형도를 만든 다음에 이런 경우가 여섯 가지가 있으니까 곱하기 6 이렇게 하는 거야. 자, B랑 C, D에 칠할 수 있는 거 할게. D에는 Y가 절대 오면 안 돼요. B에 칠할 수 있는 색은 X, Y랑 Z. 그 다음 C에 칠할 수 있는 색은 여기 썼으면은 X랑 Z 칠할 수 있지. 얘는 X랑 Y 칠할 수 있지. 자, 요거는 지금 뭐 안 된다고 했어? Y 안 된다고 했어. 그 다음 얘는 그러면 Z 칠할 수 있고, 얘는 X 칠할 수 있고, 얘는 Z 칠할 수 있네요. 얘는 X도 칠할 수 있고 Z도 칠할 수 있네. Y만 안 되는 거니까. 근데 이런 경우가 다섯 가지가 있지. 이거는 맨 위에 X, 맨 뒤에 Y일 때가 다섯 가지야. 요런 경우가 6, 6개가 있으니까 30개. 다음 19번. 섬을 연결을 시키네요. 아, 섬을 잘 그리고 있어. 요거를 이제 다리 3개로 연결을 시켰는데, 요 가운데 거 가운데 거에서 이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가운데에서 다리가 하나 연결되는 경우, 다리가 두 개 연결되는 경우, 세 개 연결되는 경우 이렇게 자를게. 가운데에서 다리가 한 개 연결되는 경우, 가운데에서 다리가 두 개 연결되는 경우, 가운데에서 다리가 세 개 연결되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물론 없죠. 세 개 이렇게. 마지막은 쉬웠다. 자, 가운데에서 다리가 한 개가 연결됐을 때는 어떤 느낌이 있냐면 가운데에서 하나가 연결이 되고 여기서 위로 갔을 때 이렇게 또 ABC로 할 걸. 요로 갔을 때 요렇게 말고 있나? 말고 없지? 요렇게랑 또 있어. 요렇게 연결됐을 때 요렇게 연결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선생님이 여기를 맨 위로만 올렸지? 맨 위로 올렸을 때 세 가지가 있어. 그럼 옆으로 올렸을 때도 세 가지, 이쪽으로 올렸을 때도 세 가지가 있겠지? 그래서 얘는 세 가지에다가 위쪽, 옆쪽, 옆쪽 될 수가 있으니까 세 가지를 곱해서 3, 3에 9. 그 다음에 가운데 다리가 두 개가 연결된다. 그럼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된 거야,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 나머지 하나를 이렇게 그을 수 있지? 요렇게 연결이 됐을 때 또 어떻게 그을 수 있어? 요렇게 그을 수 있지? 얘밖에 안 되지. 그럼 얘는 두 가지씩 방법이 있는데 다리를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 요렇게 연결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세 가지를 곱해서 여섯 가지. 이거는 요거 하나밖에 없었으니까 한 가지. 이거를 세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 다음 20번. 고등학교에서 1교시, 2교시, 3교시, 4교시 국영, 국수영.
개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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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설 안 됨. 개설, 개설 안 됨, 개설, 개설. 개설 안 됨, 개설, 개설, 개설. 요렇게인데 얘가 세 개를 선택을 할 거고 수강을 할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수강할 교시, 몇 교시에 수강을 할까? 요거부터 먼저 정할 수가 있어요. 자, 나는 1, 2, 3교시로 선택을 할래. 1교시, 2교시, 3교시의 수업을 들을래. 요렇게 할 수가 있고, 나는 1, 2, 4교시의 수업을 들을래. 요거 수영도를 그릴 거고, 그 다음에 나는 1, 3, 4교시 수업을 들을래. 나는 2, 3, 4교시 수업을 들을래. 이렇게 수업을 정할 수 있고, 거기에 맞는 수형도를 그릴게. 자, 1교시를 선택하려고 했어. 그럼 1교시에 선택할 수 있는 게 국어랑 수학밖에 없어. 영어는 개설이 안 됐으니까. 자, 국어를 선택을 했다. 2교시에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없어? 수학이 개설이 안 돼서 영어밖에 없어. 3교시는 무조건 수학을 들어야 돼. 왜냐하면 과목별로 하나씩 듣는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수학을 들었다? 그럼 2교시에 선택할 수 있는 게 국어랑 영어 둘 다 개설이 돼 있지, 2교시에. 3교시는 다 개설이 됐으니까 0, 9 이렇게 이제 바꾸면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경우, 아니다, 두 번째부터 하자. 자, 국수를 들어. 2교시에 들을 수 있는 게 여기 2교시는 똑같네. 어차피 0, 여기는 9, 0. 자, 근데 4교시에 수학을 들어야 되는데 요거 수학 듣고 요거 수학 들을 수 없지? 여기 영어. 요거는 돼, 안 돼? 국어를 들어야 되는데 4교시에 국어가 개설이 안 돼 있어서 안 돼. 그 다음 이거 이제 다 세놨네. 요거고 이제 3교시로 넘어갑니다. 3교시에 국어를 들었다. 3교시에 들을 수 있는 거는 수학, 영어. 그리고 여기는 영어, 수학 다 되죠. 1교시에 수학을 들었어. 3교시에 국어랑 영어를 들으면 되는데 국어를 들으면은 영어를 들어야 되는데 영어가 4교시에 있나? 있네. 근데 여기 4교시 영어, 국어 없지? 요거 B 안 되고. 그 다음에 2교시에는 개설할 수 있는 게 국어랑 영어.
여기 표를 보면서 해. 선생님 표 보면서 하고 있어, 지금. 국어랑 영어를 들었으면 국어를 했다. 그럼 얘는 수학하고 영어를 들을 수 있고, 수학, 영어 다 개설이 돼 있죠, 3교시. 영어를 들었으면 국어랑 수학을 들으면 되고. 자, 4교시에 영어 개설돼 있고, 얘 수학 개설돼 있고, 수학 개설돼 있고, 국어 들어야 되는데 개설이 안 돼 있지. 요거 안 되지. 그래서 여기서 3개, 2개, 3개, 3개. 그래서 11가지 방법이 있네요. 그래서 공부를 잘 해놓고 뒤에 우리 저번에 배운 거 순열 부분 잘 채워오길 바랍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